네, 이수화학 종목번호 005950입니다. 아, 이거 조금만 시가를 위에서 띄우고 누르면 안 돼? 네, 아쉽다, 살짝. 근데 시가를 밑에서 시작했기 때문에 거래량이 더 터진 거예요. 왜? 저항 두 개를 뚫고 가야 되니까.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 매수는 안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0476, 1047, 10476. 아, 다 멤버십으로 돌려야 돼요. 처음에 분석하는 것들. 11951, 11951. 네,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항대 두 개 더 세팅해 드렸어요. 네, 두 개 더 세팅해 드렸으니까 요거 보시고 대응하시면 한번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잡으시면 되겠죠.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똑같아요. 예. 시가 띄어서 누르던, 예? 아니면 밑에서 뚫고 올라가던, 예? 아니면 이게 다시 흘러내리던, 예? 밑으로 내려오던, 예? 아니면 요거 깨졌어, 손절 나갔어, 스무스하게 흘러내려서 요 자리를 주던, 아니면 요 자리를 주던, 예, 매수하시면 돼요. 예. 손절 몇 번 나가면 어때? 싸게 사면 더 좋은 거지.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예. 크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돼요. 저 위에도 마찬가지예요. 크게 보시면 돼요. 이렇게. 이게 연속으로 상승한다? 아니요. 그렇게 상승할 수는 없어. 예? 연상은 쉽지, 연상을 하면, 이게 만약에 연상을 한다? 그럼 버릴 준비를 해야 돼요. 이 종목을 다신 건들지 않겠다. 이런 마인드를 접근을 하셔야 된다. 연상을 하면 안 돼요. 이제는 이쯤 됐으면 어느 정도 매물 소화 과정을 거쳐야 돼요. 한 번 정도는 오케이, 콜. 예. 이왕이면 우리가 매수하고 수익을 많이 난 상태에서, 예, 마감을 해야겠죠. 연상 마감을. 그래야지 좀 눌리더라도 버틸 수가 있으니까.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예. 좀 눌리는 게 좋아요. 좀 이 정도 상승했으면 좀 눌렸다 가는 것도 맞지. 연상을 뭐 세 번 가고 뭐 이런 게 좋은 종목은 아니에요. 예. 상승했으면 쉬었다 가고, 예, 이런 게 맞는 거지. 이렇게 보시고 접근하시면 될 것 같아요.